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 입니다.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981회 lottotv 반자동입니다. 자동 한 장하고 반자동 두 장을 샀거든요. 근데 여기 판매점이 생긴 지가 1년이 채 안 될 거예요. 근데 그래서 그런가 2등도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자동을 사가지고 한번 맛을 본 다음에 반자동을 샀거든요. 근데 반자동 기입하면서 그냥 자동을 구매했는데 내가 원하는 숫자가 자동에 없더라고요. 일단 이 자동을 봤을 때 크게 세 가지더라고요. 10번대 같은 경우 15, 16 해가지고 19번, 17번은 없습니다. 17번 없고, 그다음 20번대도 21번부터 25번까지 후반부가 없죠. 27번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보시고, 30번대도 31, 32, 33, 35까지 여기 30번대도 37번이 있는데 여기 후반 쪽이 없더라고요. 10번대하고 30번대. 이 자동이 여기에서 다 제외수라고 보지는 않는데, 제외수라고 볼 때 나오지 않는 숫자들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또 번호가 두 개 있는 거 한번 보시고요. 16이라든지 39라든지 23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니까요. 한번 천천히 보시고요. 31번. <clears throat> 그리고 특이점이 뭐냐면 40번대가 안 나왔습니다. 여기는 40번대가 안 나왔어요. 40번대. 그리고 한번 여기서 눈여겨볼 게 뭐냐면은 제 예상수 있죠. 예상수에 들어가 있는 숫자 19번이라든지 39번, 18번에는 없었는데 8클수 해가지고 18번을 쓸 수도 있으니까 미리 체크는 해놨는데 18번까지 18, 19, 39, 그 다음에 28, 40이죠. 대표적인 숫자가 <clears throat> 19번, 39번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28번도 있는데 18번하고 한번 보시고요.
여기에서 제 욕심이지만 당번이 19하고 39번이길 빕니다. 19하고 39번이길 빈데, B번 같은 경우에는 19번하고 39번이 들어가 있죠. 19하고 39 이렇게 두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8코스 18번까지 나온다면 여기가 5등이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는 19번, 39번도 제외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제 욕심은 그렇습니다. 19번하고 39번만 당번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조금 욕심을 내면 18번, 28번 이것도 당번으로 나오면 좋겠는데, 그리고 일단 자동으로 봐서 좀 전에도 말했지만 10번대, 20번대, 30번대 한번 보시고요. 40번대가 없다는 거, 그리고 단번대 같은 경우는 3번하고 8번밖에 없기 때문에 얘네들이 제외수 될 확률이 높겠죠. <clears throat> 나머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고요. 자, 반자동입니다. 고정수 10번, 19번, 36번입니다. 반자동으로 온 숫자 한번 보시고요. C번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맞아요. 두 개. 제가 9번을 썼습니다. 기입한 거예요. 19번을 제외하고는 전장 자동에서 없는 숫자들이죠, 다. 30번 때도 35번까지 있었죠. 37번도 있었는데, 그래서 9번, 10번, 36번이고, 그 다음에 19번을 썼어요. 19번 한 번 나왔죠. 19번 한 번 나왔어요. 랜덤 숫자가 각 게임마다 3개씩이라서 랜덤 숫자가 좀 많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37번, 27번, 자동에도 있었죠. 자동에도. 그러면 이게 자동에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제외수로 보고 싶네요. 저 같은 경우는 제외수로 보고 싶습니다. 여기 39번 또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마지막입니다. 반자동 고정수 엇비슷합니다. 9번, 10번, 36번. 9번, 10번, 36번, 19번이 없죠. 그 랜덤 숫자 한번 잘 보시고요. 아마 월요일이라서 이렇게 한 거고요. 다음에 또 올릴 기회가 있으면 그때는 38번하고 39번이 줄을 이루어 가지고 올릴 겁니다. 뭐 9번도 들어갈 것 같고 10번, 뭐 19번, 뭐 어차피 19번에 반자동 왔는데 39번하고 39번 두 개 왔고 19번 한 번 왔는데 이런 식으로 올릴 것 같아요. 확장을 하자면 뭐 41번, 40번대가 안 나왔으니까 41번, 42번 조금 애매한데 43번까지 가야 하나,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 조금 많이 나온 숫자들 있죠. 뭐 34번도 뭐 그래서 자동에서 나온 것도 있고 32번도 많이 나왔고요. 33번도 나왔고 30번대니까 20번대 21번, 22번, 23번, 24번, 25번 막 그런 식으로 나왔죠. 여기 3번 또 나왔네요. 3번 또 나왔습니다. 3번, 4번, 그리고 16번도 또 나왔고요. 37번 또 나왔고 37번 나왔고요. 이렇게 보면은 40번대죠. 40번대에 여기에서 반자동 온 숫자 중에서 44, 43, 45 이 중에 당번이 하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 쓴다면은 43번 아니면 45번을 쓰고 싶은데 43번을 쓸 것 같네요. 43번을. 그리고 뭐 단번대를 쓸 것 같으면 9번하고 10번이 있으니까 단번대는 안 쓰고 싶은데 4번이 여기 또 있네요. 이렇게. 그 선택은 구독자 여러분이 알아서 잘 하시고요. 이상으로 981회 반자동 lotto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